회사에서 사용할 창고 장소를 찾다가 최모군의 사건 이후 저는 절대로 창고로 나가지 않겠다고 다짐했습니다. 회사에 건의해서 물론 좋은 소리는 못 들었지만 워낙 소문이 나돌아서 말이죠. 회사에서도 간과하지 못한 듯합니다. 다시 그 부장님이랑 다른 장소 물색에 들어갔습니다. 아, 그 창고요? 아무것도 모르는 신뺑사원 두 명 못 박아놨습니다. 둘이 꿀보직 주웠다고 좋아들 하더만요. <laughs> 얘네들한테 간단한 인수인계 마치고 부장이랑 나섰습니다. 제가 생각한 바가 있어서 먼저 번 그 슈퍼에 들렀습니다. 오전 시간이랍시고 동네 슈퍼가 한산하더군요. 안녕하세요. 전 인사하고 들어가서 담배와 음료수 몇 개 샀습니다. 아주머니, 저 아시죠? 아주머니께서 저를 힐끗 보시더니 고개를 갸웃하십니다. 아, 저 밑에 그 집. 아, 예, 예, 예. 저 혹시나 해서 말씀드리는데요. 저 집에 대해서 혹시 알고 계신 어떤 이야기나 소문 같은 거 없나요? 예? 아유, 왜 그러는데요? 혹시 무슨 일 있었슈? 네, 좀 좋지 않은 일이 있어서 집 좀 옮기려고요. 아이고, 내 그럴 줄 알았지. 이번에도 한 달을 못 넘기네. 네? 무슨 말씀이신지. 아주머니 이야기 보따리 풀렸는지 그 집에 대해서 이야기해 줍니다. 그 집 귀신 나오는 집이라고 아는 사람들은 다 알아. 몇 년 전에 사람이 죽었거든. 자세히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다 이야기해 주시는군요. 원래 이 동네 거리가 유흥문화가 많았다고 하네요. 여기 골목이 몇 년 전까지만 해도 방석집 거리였답니다. 방석집 아시죠? 술과 몸쇼로 손님을 호객하고 술값을 받는 좀 많이 안 좋은 동네였다고 하네요. 제가 있는 창고 건물이 바로 방석집이었다는군요. 그 집에서 방석집 아가씨 하나가 죽어서 경찰도 오고 살인인지 자살인지 막 뭐라고 하더니 그 이후에는 잘 모르겠고 그때부터 갑자기 여기 방석집이 하나 둘 문 닫더니 지금은 아예 없어졌다고 하네요.
제가 알고 있는 바로는 그 시점에서 여기 청장이 바뀌고 청장이 여기 거리 집중 단속했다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 이후 이 층 집 주인 아저씨가 일 층 세를 놓았는데 새가 들어오는 족족 한 달을 못 버티고 다 나가더랍니다. 미장원, 조립 컴퓨터점, 비디오 대여점 등등. 우리가 들어오기 전까지 한 반년 정도 비어 있었다는군요. 부장님 화가 단단히 나셨고요. 왜 그런 이야기를 이제서 하냐고요. 아주머니도 멋쩍었는지 아유, 그 집 주인이 새 안 들어온다고 얼마나 하소연을 하는데 귀신 나오는 집이라고 어떻게 얘기해요? 요즘 세상에 누가 믿어요, 귀신? 그 말이 맞긴 한데 진짜 있거든요. 귀신이요. 그리고 막 슈퍼문을 나서는데 아주머니께서 그 집 주인 아저씨가 잘 알고 있을 거요. 집 뺄 거면 한번 물어봐요. 라고 하셨습니다. 그날 부장님이랑 주위 창고 건물 보며 돌아다니다가 여섯 시쯤 창고로 갔습니다. 신뺑 둘이 좀 걱정이 돼서요. 창고에 들어가니 둘이 완전히 신났더군요. 벌떡 일어서서는 하는 폼이 뭐하다 들킨 애들 마냥. 노가리 좀 까다가 저녁 여덟 시가 다 되어갑니다. 주인집 아저씨랑 창고 내놓으려고 이야기하려고 기다렸습니다. 주인 아저씨 한 여덟 시 정도에 돌아오신다네요. 조금 있으니 역시 오토바이 소리가 들립니다. 아저씨를 창고에 불렀습니다. 아저씨, 저희 창고 뺄게요. 에? 아니 들어온 지 며칠이나 됐다고 벌써 이래. 우린 기다렸다는 듯이 이야기했습니다. 귀신 이야기며 슈퍼에서 들었다, 사람이 죽었다고 등등. 아저씨 자리에 풀썩 주저앉으며 체념하신 듯한 표정으로 이야기하십니다. 저희 양념으로 족발에 소주 대령했습니다. 아저씨가 술 무지 좋아하는 거 알고 있거든요. 거의 술 취한 모습만 봐왔기에. 먼저 여기 방석집 때의 이야기입니다. 방석집이 참 좋지 못한 대표적인 곳인 건 알고 있지. 여기 아가씨 중에 참 참하고 마음씨 좋은 아가씨가 있었어. 어, 내가 기억하는 건 항상 볼 때마다 인사성이 좋고 어, 어렵고 고통스러운 일이었지만 늘 웃고 다녔지.
이 아가씨가 동고동락하는 언니가 하나 있는데 친자매보다 더 위해주고 서로 보담아주는 그런 언니 동생 사이였지. 원래 이런 곳엔 깡패나 건달들이 꼬이게 되는데 그 행패 부리고 돈 뜯고 하는 그 건달이 이 동생하고 좋아하는 사이가 된 거야. 비록 서로 좋지 못한 일을 하고 있지만 말이지. 서로 위해 가면서 나중에 알게 된 바론 결혼 약속까지 했더라고. 뭐 비록 이런 곳에 몸담고 있지만 좋은 결실이 되도록 주위에서도 아껴줬지. 그런데 어느 날 그 동생이 화장실 앞 보일러 앞에서 피를 엄청 많이 토한 채로 시체로 발견된 거야. 아유, 막 경찰도 오고 난리도 아니었지. 언니라는 사람도 울고 불고 막 서러워하고 그 결혼할 남자도 할 말을 잃은 듯한 표정이었어. 아니, 왜 죽었는데요? 농약인가? 그 뭐 독국물 마시고 죽었다는데 자살이래. 그리고 나서 방석집 문 닫고 몇 번인가 경찰이 왔다 갔다 했는데 그때 내가 들은 게 언니라는 사람의 통장으로 그 동생의 돈이 오천만 원인가 입금돼서 경찰이 그 언니를 수배 중이었다는구만. 그리고 몇 개월 뒤에 다시 경찰이 찾아왔는데 사건은 마무리되었고 범인도 잡았다는구만. 오, 버, 범인이 누군데요? 아이고, 그 건달놈이랑 언니랑 짜고서 그 동생 돈을 목적으로 사기치고 죽였다는구만. 처음엔 그 동생과 건달이 정말 사이가 좋았는데 언니라는 사람이 동생이 모아놓은 돈이 좀 많다고 하니 그게 원인이 돼서 두 사람이 살인 공모를 했나 봅니다. 제 추측엔 언니라는 사람이 동생 돈을 노리고 건달을 꼬여서 건달이 동생과 결혼할 생각이라고 거짓부렁해놓고 결혼 자금이라고 그리 고생해서 모은 돈을 받아놓곤 아침에 주스에 농약인가 쥐약인가 뭐 잘 모르겠지만 독국물을 타서 먹였다고 하는 것 같았습니다. 원래 이 일이 술을 밤새도록 먹는 일이라 술에 취한 동생에게 어쩌면 강제로 먹였을지도 모르죠. 주인 아저씨 말로는 이제 이 생활 청산한다고 막 어린아이 마냥 좋아했다라고 했는데 불쌍하게 시리. 처음 시체를 발견한 것이 주인 아저씨였는데 얼마나 피를 많이 토했는지 쪽방에서 쪽방 창문을 넘어 화장실 앞에까지 피범벅이 되어 있었다고 하더군요.
결국 극약을 먹고 괴로워서 쪽방 창문을 타고 넘어 결국 화장실 앞에서 죽은 거였습니다. 얼마나 처참했는지 주인 아저씨 이야기하시면서 온몸을 다 떠시더군요. 아, 범인은 어떻게 되었냐고요? 그 언니라는 사람 지명수배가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 그 건달놈이랑 함께 차를 몰고 가다가 교통사고가 나서 그 언니란 사람은 그 자리에서 즉사했고요. 건달은 반병신이 되었다네요. 그때 병원에서 신원조회하다가 지명수배 된 것도 알았고요. 그때 건달이 범행일체를 다 자백했다고 하더군요. 주인 아저씨는 소주잔을 기울이며 다 이야기해 주셨는데 우리 신참 둘이 얼굴이 사색이 되어 있더구만요. <laughs> 그때 표정이 아직 기억납니다. 참 주인 아저씨한테도 그렇고 더욱이 십학년이라고 욕했던 그 귀신이 너무 불쌍하게 생각되었습니다. 아저씨 혼자 거의 세 병이나 드시고 마지막 소주잔을 비우시곤 비틀거리며 이 층으로 올라가셨습니다. 아 참, 주인집은 아저씨, 아주머니, 외동아들 이렇게 세 식구입니다. 부장과 저는 벙쪄서 한동안 담배만 피워대었습니다. 우리 두 신빙은 안절부절하고 있었고요. 하, 자, 정리하고 나가자. 부장하고 저하고 기분이 그렇고 해서 술 생각이 막 납니다. 저 부장님, 한잔 하고 들어갈까요? 아, 그래 그래. 신빙 둘이 더불어 끼었습니다. 자리 잡아놓고 고기 구우며 술잔을 돌렸습니다. 그때 부장님께서 어이, 최 실장, 그러면 조금 이상하잖아. 어차피 그애 살인 공모한 두 사람 죄값 다 받았고 굳이 저 집에 남아있을 이유가 있을까? 뭐 억울하게 죽었지만 범인도 다 죄값 받았고 굳이 승천하지 못하고 저기 남아있는 이유가 있을까? 아, 그리고 주인 아저씨 이야기 그게 다 진짜일까? 아유, 부장님, 얼마나 억울하게 죽었으면 승천도 못하고 저기 남아서 저러고 있을까요? 하지만 저도 못내 찝찝한 기분을 감출 수가 없었습니다. 부장님의 말도 일리가 있는 게 범인이 세상에 숨쉬고 잘 살고 있으면 복수심에라도 원기가 되어 복수할 텐데 복수할 대상도 없고 왜 저 집을 벗어나진 않는지, 죽은 게 그렇게 억울한가. 그렇게 생각하고는 더 이상 그 누구도 그 집 이야기를 하지 않았습니다.
다음날 모든 내막을 아는 우리 두 신빙 사원은 얼굴이 사색이 되어 창고로 갔고 저하고 부장님은 다시 창고 물색하러 나갔습니다. 한참을 땀을 뻘뻘 흘리며 돌아다니고 있었는데 휴대폰이 울립니다. 그 창고 신뺑이 사원 중에 한 명입니다.
아유, 실장님, 아, 창고 난리 났습니다. 아유, 빨리 좀 와보세요.
목소리가 상당히 격양되어 있습니다. 시계를 보니 오후 세 시 정도입니다. 대낮에 젊어들이 귀신을 봤나 했습니다. 휴대폰 속에서 이상하고 요란한 소리마저 마구 들려옵니다. 무슨 일이냐고 묻기도 전에 전화가 끊어져 버렸고요. 부장님하고 저하고 서둘러 차를 몰고 갔습니다. 아, 이 글을 쓰면서 왜 썼을까 하고 생각이 듭니다. 별반 좋지 못한 경험입니다만 괜히 삘받아서 첫 글 올리고 다음 편 올려달라고 하시기에 조금 후회되지만 어차피 다 지난 일이고 몰래 가슴에 담아둘 이야기도 아닌 것 같아서 이제 곧 결말이 나겠군요. 그때까지 엄청난 복선이 숨어있을 줄은 아무도 몰랐습니다. 그 아가씨가 왜 죽은 그 장소에서 계속 떠돌고 있는지, 왜 우리 신뺑이 둘이 난리가 났는지 모든 사실이 밝혀집니다. 그리고 그리고 그 아가씨가 한 사람을 데려갑니다. 쓸쓸했던 그날의 여름 이야기입니다.